안녕하세요. 파주운정을 대표하는 힐탑 부동산입니다. 이번 영상은 힐스테이트운정 64타입 세대 내 참고용 사진입니다. 참고용 사진 영상이므로 매물 세대와는 상이합니다. 함께 보시겠습니다. 평면도입니다. 포베이 방삼 화장실 둘 구조이며 주방창 구조로 거실 주방 환기에 탁월합니다. 또 하나 부부 침실 내 드레스룸이 넓게 빠진 게 특징입니다. 세대 내 참고용 사진 영상입니다. 저희 힐탑 부동산은 힐스테이트운정 1게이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파주 운정지역 매매 전세 월세 찾으실 때 도움드리겠습니다.